안녕 구독자 친구들, 오늘은 최근 핫이슈인 자사주 소각 소식과 관련주 5종을 최대한 빠르게 정리해줄게. 대웅은 지금 시장에서 눈에 들어올 만한 내용은 아무래도 정치권에서 자사주 소각 의무화 법안 발의했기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 이게 왜 주목받냐면 자사주 소각하면 유통주식이 줄어들기 때문에 주당 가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기대감이 생기는 거야. 그래서 실제로 대웅은 자사주 소각 내용으로 52주 신고가를 갱신했어. 관련주로 5개 소개해줄게. 첫 번째로 대웅이야. 그 이유는 자사주 비중이 29%라서 소각 기대감이 들어왔지. 그 다음으로는 광동제약이야. 자사주가 25%인데 지배구조 보완용으로 매입이 지속되고 있어. 세 번째는 환인제약인데 자사주 비율이 약 12% 정도야. 네 번째는 휴젤인데 자사주 14%로 시장에서 주목받았고, 마지막으로는 경동제약이야. 자사주 약 12%로 위 내용과 마찬가지로 시장에서 부각 중이지. 여기서 투자 포인트는 자사주 소각이 현실화가 되는지가 중요해. 법안이 아직 국회 논의 중이라서 통과 여부에 따라서 주가의 움직임이 많이 심하겠지. 오늘 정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할게.